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도앗뿌네.
카라스카레 시오야키 벤또, 가자미 소금구이 벤또, 고등어! 짱 커요, 고등어가. 그리고 스페인 국화차, 그리고 용각산 캔디. <laughs> 이거 저번에 다 먹어가지고 또 샀어요. 배고팡. 네. 그리고 카라무쪼. 이 두 개는 간식입니다. 이제 밥을 먹을 거예요. 오, 엄청 뜨거워요.
오늘은 신주쿠 왔어요. 백화점도 가고 산리오 스토어도 갈 거예요. 우산이랑 지팡이 거리.
이거는 케이블 종류에서 보조 배터리랑 같이 보조 배터리로 충전할 때 쓸 거고,
이건 이렇게 생겼어요. 그리고 위에서 열면 이렇게 열어줍니다. 이렇게 생겼는데요. 여기를 이렇게 꽂아줘요. 꽂은 다음에 넉넉하게 이렇게 당겨준 다음에 이렇게 말면 돼요. 이렇게 다 말았거든요. 이렇게 구멍에 맞춰서 꺼내주면 돼요. 반대편도 이렇게 꺼낼 수 있어요. 이렇게 하면은 귀엽고 깜찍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
이거는 선물입니다. 스탠드. 여기 띄어져 있어가지고 충전도 할 수 있어요. 이렇게. 말고 마이메로짱이 좋다 해서 이거를 사겠습니다.
이겁니다. 핸드폰 거치대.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, 헬로키티랑 마이멜로디랑 시나모롤이랑 쿠로미랑 포차코 있었는데 이거를 골라서 이거를 선물로 샀습니다. 좀 부실하지만 뭐 실용적인 것 같아서 선물로 좋은 것 같아요.
이거를 사서 세 개를 받아서
3개의 투표권을 받았어요. 캐릭터 대상 투표였어요. 폼폼푸린에게도 투표를 했어요.
연세 엄청난 줄을 이겨내고 스시로로 왔습니다. 테이블석에 앉았어요. 신주쿠 H&M보다 좀 더 멀리 가면은 지하에 있습니다. 스시로.
저녁 6시라 웨이팅 없이 들어갔어요. 나갈 때 보니까 웨이팅이 꽤 있더라고요.
모짜렐라 치즈 사몬도.
전 한국에서 오마카세도 안 가봤고 초밥 맛을 잘 알지는 못하지만 그냥 이런 체인점 초밥도 너무 맛있더라고요. 오히려 일본 살 땐 초밥 잘 안 먹었어요. 신칸센 무빙 노는 것도 있어요.
우나기. 빈 그릇, 빈 접시에 간장이랑 와사비를 붓는 거. 이거 엄청 소리가 크다. 이렇게 했습니다. 저는 이게 필수예요. 장어. 맛있어. 튀김은 별로야. かぼちゃの天ぷら 똑같이. あとうなぎも一個。うなぎ他のやつ안 할래. 우나기 봐봐. 우나기の方 여기 있어, 우나기. 안 하고 두 개 시킬까? 두 개? 갈비 치즈. 이거 뭐야? 츠부가이. 우나기 제대로다 이거. 이게 제일 비싼 우나기. 에비 아보카도. 검정색이 제일 비싸고 그 다음에 이거고 그 다음에 노란색이 제일 싼 건가 보다. 우니예요, 우니. 근데 이게 원래 두 개를 시켰는데 하나밖에 안 나와가지고 계산은 이거 두 개가 됐는데 그래가지고 점원한테 물어봤어요, 지금. 그지? 타마고랑 샤리, 미니 샤리, 미니 샤리. 밥 양 적은 거. 타마고랑 안 하고. 점원분이 직접 가져다 주셨어요. 짠. 아까보다 큰 거 같은데. <laughs> 기노세까나. 이카토 쿠라. Healthy 하지만 지금 안 땡겨. 마루고토 함버그. 두 개乗せた. 두 개乗せて. 한 끼 식사 되겠는데? <laughs> 이게 마지막입니다. 함버그만 해. 아, 이렇게 나눠서 먹으라고. 치즈가 올라가 있어.
저의 시선은 요랬습니다.
밥 양을 적게 먹고 싶을 때는 미니샤리 이거예요. 미니샤리. 밥 양 미니.
다른 체인은 초밥 클릭하면 따로 옵션에 밥 조금이 뜨더라고요.
아나고랑 계란.
이만큼 먹었어요. 끝에 뭐가 있냐면요. 밥입니다. 귀가했습니다.
제가 코지코너에서 초코바나나 케이크를 사왔는데요. 이거 봐요. 피카츄예요. <laughs> 귀엽죠? 이거를 지금 먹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
여러분의 최애 포켓몬은 누군가요?
귀엽죠?
저는 토게피도 좋아하고 파이리도 좋아해요. 포켓몬은 어릴 때 일본어로 봐서 한국어 이름들은 좀 어색해요. 짱구랑 도라에몽도요.
초코바나나 향이 쫙 나네요. 귀, 뿅! 이어져 있네. 초코바나나인데, 이렇게 연한 초코가 들어있네요. 맛있다. 축제 때 먹는 초코바나나 맛이 나요.
저 사진 속 일본인 친구가 생각나서 편집하다가 순간
이 피카츄 볼은 초콜릿이에요. 코도 초콜릿. 차랑 마시면 딱일 것 같은데요? 괜찮다. 바나나 크림, 빵, 초코 크림, 빵 이런 느낌으로 들어있어요. 합격!
이렇게 옹기종기 모여 있었어요.
궁금해요, 이거. 헉! 어? 두 개나 들어있어요. 아, 대박. 와우. あの時何してた? 맛있다. 맛있다. 과자 부분도 다른 포키랑 다르게 좀 진하거든요? 약간 건강한 맛 같기도 하고 코코아 파우더? 이거 꼭 드셔보세요. 쭈부쭈부 찍어. 두고두고 먹어야겠어요. 제가 진짜 저의 최애 컵라면인데 아직 못 먹었어요. 이 두 개는 한국 가져갈까 봐요. 아, 이게 두 개 있거든요. 한국 가서 먹어야겠다. 왜냐면 한국 가면 꼭 생각나더라고요. <laughs> 이거 하나 뜯으면 맨날 다 못 먹어요. 이런 거. 다 못 먹는데 일단 뜯고 먹어보는. 어쩔 수 없어요. 맛있어 보이니까. 오늘 하루만 해도 집밥 먹고 스시 먹고 케이크 먹고 과자 먹고 먹은 게 많네요. 끝! 또 자기 전에 앨범 보면서 추억팔이 해야겠다. 제가 만들었던 작품이 있네요. 이런 액자도 만들었었어요. 낡아가지고. 이것도 제가 만든 겁니다. 초등학교 때 만들었을걸요? 이게 향기가 나는 건데 지금은 안 나네요, 역시. 신발처럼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주에 봬요. さよなら. 바이바이.